독수리 오 형제를 부탁해 이십오 회 예고. 마광숙, 신라의 회장으로 공식 취임 독고탁의 쓰라린 몰락. 아침 출근길은 평소와 다를 것 없이 평온했다. 하지만 독고탁의 가슴속엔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이 스며들기 시작했다. 차가 신라주조 본사 앞에 멈췄을 때 그는 무심코 내렸고 건물로 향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경비팀이 그를 막아선 것이다. 뭐 하는 짓이야? 내가 누군진 알고 이러는 거야. 독고착은 격분하며 외쳤다. 그러자 경비원 중 한 명이 냉정하게 말했다. 독고착 씨는 이제 이곳에 출입하실 수 없습니다. 그 말에 그는 당황을 감추지 못했다. 뭐라고? 이 사람들이 단체로 미쳤나? 아무리 들어가려 해도 경비팀은 그를 제지했고 결국 그는 억지로 밖으로 밀려났다. 바로 그때 누군가 느긋하게 그에게 다가왔다. 바로 마왕숙이었다. 이번 사건은 그녀의 치밀한 계획에서 비롯된 결과였다. 한편 소전무는 독고착이 모든 책임을 자신에게 떠넘기려 했던 일을 알고 큰 충격을 받았다. 그는 자신의 이름이 적힌 문서 뭉치를 품에 안은 채 텅 빈 회의실 구석에 앉아 있었다. 창밖엔 가랑비가 내리고 있었고 그의 마음속엔 폭풍우가 몰아쳤다. 이런 사람 밑에서 계속 일해도 되는 걸까? 소전무는 깊은 고민에 잠겼다. 이미 수사는 시작되었고 자신 역시 연루되어 있다는 생각에 밤잠을 설칠 수밖에 없었다. 그날 저녁, 무거운 발걸음으로 귀가한 그는 아내의 환한 미소를 마주했다. 여보, 오늘도 고생했어요. 저녁 준비했어요. 하지만 그 따뜻한 환영은 오히려 그의 마음을 더 아프게 만들었다. 내가 만약 감옥에 가게 된다면 가족들은 나를 어떻게 볼까? 그는 웃는 척하며 자리에 앉았지만 한 입도 넘기기 힘들었다. 다음 날 출장 중 엘호텔 로비에서 우연히 익숙한 뒷모습을 발견했다. 바로 마왕숙이었다. 그녀는 납품 목록을 손에 쥐고 직원들과 활기차게 대화하며 직접 막걸리 박스를 나르고 있었다. 땀에 젖은 그녀의 이마 위엔 오히려 뿌듯함이 서려 있었다. 소전무는 멈춰 서서 그녀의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았다. 한없이 성실하고 진정성 있는 그녀의 태도에 마음 한켠이 먹먹해졌다. 이내 마왕숙이 그를 발견하고 다가왔다. 어머, 전무님, 오랜만이에요. 출장 중이세요. 그녀의 눈빛엔 경계도 미움도 없었다. 오히려 진심 어린 반가움만이 담겨 있었다. 그는 잠시 말을 잃고 고개만 끄덕였다. 잠시 후 그녀는 손에 막걸리 병 몇 개를 들고 돌아왔다. 이거 제가 직접 빚은 막걸리예요. 부인과 함께 드세요.
날도 쌀쌀한데 따뜻한 전이랑 드시면 참 좋아요. 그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병을 받아들었다. 그녀가 떠난 후 병을 한참 바라보다가 혼잣말처럼 말했다. 이런 사람과 함께 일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날 밤 그는 아내와 함께 마왕숙이 준 막걸리를 꺼내어 따뜻한 전을 부치고 오랜만에 소소한 술잔을 나눴다. 잔을 들며 그는 결심했다. 더는 숨길 수 없다. 진실을 말하자. 며칠 뒤 소전무는 독고탁의 지시로 이루어졌던 이메일과 언론 접촉 내역 등 모든 증거를 봉투에 담아 마왕숙이 있는 독수리 술도가를 찾았다. 그녀 앞에 무릎을 꿇고 봉투를 내밀며 조용히 말했다. 이 안에 모든 사실이 담겨 있습니다. 독고탁 회장이 시켰고 저도 알고도 그 지시를 따랐습니다. 저는 공범입니다. 모든 죄를 짊어질 각오로 왔습니다. 잠시 말이 없던 마왕숙은 봉투를 열어 확인한 후 그를 바라보았다. 놀람이 스친 눈빛은 곧 따뜻한 미소로 바뀌었다. 용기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을 털어놔줘서 정말 고마워요. 소전무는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렸다. 오랫동안 가슴을 짓눌렀던 돌덩이가 내려가는 듯했다. 마왕숙은 조용히 그의 손을 잡고 말했다. 앞으로 저와 함께 정직하게 회사를 다시 만들어가요. 다시는 과거 같은 일 없도록 함께 잘해봐요. 그날 저녁 마왕숙은 한동석에게 전화를 걸어 모든 진실을 털어놓았다. 분노한 한동석은 즉시 장미에게 연락해 자녀들의 혼담을 파기하겠다고 선언했다. 그는 장미의 말에 잠시 놀랐지만 단호한 어조에 더 이상 반박하지 못했다. 다음 날 아침 평소처럼 출근한 독고탁은 회사 입구에서 경비팀에 의해 제지당했다. 뭐야, 이 사람들. 나 독고탁이야? 비켜. 그가 소리쳤지만 보안팀은 냉정하게 말했다. 독고탁 씨는 이제 이 건물에 출입하실 수 없습니다. 그 순간 정문 너머로 익숙한 구두 소리가 들려왔고 마광숙이 소전무와 함께 모습을 드러냈다. 마숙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앞으로 신라주조는 제가 책임지게 됐습니다. 무슨 소리야? 내가 이 회사를 어떻게 일군 건데. 독고탁이 분노에 차 외치자 소전무는 조심스럽게 계약서를 꺼내 그의 앞에 내밀었다. 이사회는 회장님의 비위 혐의에 대한 증거를 바탕으로 회장직 해임과 보유 지분 회수를 결정했습니다. 지금부터 마광숙 대표님이 신임 회장입니다. 며칠 전 신라주조 본사 이십 층의 대회의실에서는 긴장감이 감도는 가운데 이사회가 열렸다. 회의 테이블 중심에는 마광숙, 소전무, 핵심 증인들이 자리했고 스크린에는 독고탁의 비위를 입증하는 영상과 문서들이 연이어 공개되었다. 의장이 입을 열었다. 독고탁 전 회장의 직권남용, 내부 정보 유출, 회사 명예 실추 등 중대한 위법 행위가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회사 정관 제십구 조에 따라 회장직에서 해임하며 모든 지분은 회수됩니다. 회의장은 숨소리조차 조심스러울 정도로 침묵에 휩싸였고 이사회 서류가 조용히 회람되었다. 의장은 이어 말했다. 또한 조직의 신뢰 회복과 안정적 운영을 위해 마광숙 씨를 신임 회장으로 인준합니다. 조용한 박수가 회의장에 퍼졌고 일부 임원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지지를 나타냈다. 마숙은 자리에서 일어나 인사했다. 막중한 책임을 끝까지 성실히 감당하겠습니다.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독고탁은 신라주조에서 해임되었고 마광숙이 새로운 회장으로 선출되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차가 도착했고 독고탁은 수갑이 채워진 채 연행되었다. 며칠 뒤 신라주조 대강당에서는 마숙의 취임식이 성대하게 개최되었다. 입구에는 많은 인사들과 직원들이 축하 인사를 건네기 위해 길게 줄을 섰고 무대 위에는 신라주조와 독수리 술도가의 로고가 나란히 걸려 있었다. 사회자의 목소리와 함께 축사가 시작되었고 먼저 렉스 호텔의 한동석 회장이 단상에 올라 말했다. 마광숙 회장은 위기의 순간에도 원칙을 지키며 기업의 가치를 지켜낸 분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단순한 취임식이 아닌 정의와 신뢰의 새로운 출발입니다. 이어서 이사진과 협력사 대표들의 축사가 이어졌고 행사장 분위기는 차분하면서도 감동으로 가득 찼다. 마침내 마숙이 단상에 올랐다. 그녀는 천천히 말문을 열었다. 오늘 저는 신라주조와 독수리 술도가의 이름을 하나로 묶어 새로운 도약을 시작하려 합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미래는 거짓이 아닌 진실, 이익보다 신뢰, 형식이 아닌 사람 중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담담하지만 단호했고 그 안에는 지난 시간의 고통과 책임을 감내해온 결심이 담겨 있었다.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저를 믿고 응원해주신 한동석 회장님, 그리고 과오를 인정하고 함께 해주신 소전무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청중은 따뜻한 박수로 화답했고 몇몇 사람들은 눈가를 적셨다. 마숙은 고개 숙여 인사를 했고 대강당에는 힘찬 박수가 울려 퍼졌다. 이날 신라주조는 단순히 새로운 리더를 맞이한 것이 아니라 다시 태어난 기업으로 첫걸음을 내디딘 날이었다. 마광숙은 이제 정직과 신뢰를 바탕으로 국내 최고의 막걸리 기업을 이끌게 되었다.